안녕하세요. 피탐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새롭게 시작된 한 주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자꾸만 잊고 살아가게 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정말 날 사랑하실까 의심과 원망의 눈초리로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말씀이 필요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눈을 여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우심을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에는 레위기 이십삼 장의 한 장 말씀 우리 함께 공부하게 될 텐데요. 이십삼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지키라 말씀하신 여러 절기들, 구체적으로는 일곱 가지의 절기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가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할 주의 절기들, 곧 내가 정한 절기들은 다음과 같다. 아멘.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절기, 다른 말로 명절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우리나라의 명절들을 일월 달부터 한번 쭉 세봤어요. 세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신정, 구정, 삼월 달 되면 삼일절. 제가 알기로는 사월 달에 예전에는 사월 오일이 식목일이었는데 요새도 공휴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식목일, 오월 달엔 어린이날, 유월 달에는 유월 육일 현충일, 칠월 달에는 칠월 십칠일 제헌절, 광복절은 팔월 십오일, 팔월이죠. 구월 달은 추석, 시월 달엔 시월 삼일 한글날, 십일월 달에는 아, 노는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크리스마스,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뼛속까지 한국 사람인 게 미국에 산 지 벌써 뭐 이십 년 다 되어 가는데 미국 공휴일은 <laughs> 아직도 헷갈려요. 그런데 이 한국 공휴일은 어, 안 까먹더라고요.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미 제 안에 이 한국 사람으로서의 리듬이 생겼더라고요. 예전 학교 다닐 때 손꼽아 기다리던 공휴일, 그리고 그 공휴일에 맞는 활동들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내 마음 깊숙이 새겨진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 이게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주의 절기들, 여러 절기들을 허락하시고 그 절기를 꼭 지켜라 말씀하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시켜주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의 절기들, 여러 절기들을 허락하시고 그 절기를 지키라 명하신 이유였어요. 그렇다면 그들에게는 어떤 절기가 있었나 지금부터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삼 절 읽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을 하여라. 그러나 이렛 날은 반드시 쉬어야 하는 안식일이다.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하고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이날은 너희가 살고 있는 모든 곳에서 지킬 주의 안식일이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이집트를 탈출해서 지금 가나안을 향해서 행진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들이 이집트에서 살아온 시간이 언 사백여 년, 그들 뼛속 깊숙이 배어 있는 근성은 다름이 아니라 노예 근성이었습니다. 여러분, 노예는 뭐 하는 존재입니까? 일하는 존재예요. 태어나서 걷자마자 일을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일을 하는 존재가 누구냐면 바로 노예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전혀 존중받지도 못하고 보살핌을 받지도 못한 채 그저 기계의 한 부속품처럼 어딘가에 강제로 끼워져 계속하여 노동을 강요받는 존재가 바로 노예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이렇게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존귀하게, 하나님은 인간을 보배로운 존재로, 아무 생각 없이 끊임없이 노동을 강요받는 존재가 아니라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이 세상을 다스리고 보살피는 존재로 지음받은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이렇게 비인간적이고 탈인간적인 이집트라는 곳에서 탈출시키셔서 이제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다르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 다르게 살아가는 결정적인 기준이 무엇인가? 오늘 다시 삼 절 말씀 보니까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데요? 쉬라는 겁니다. 그것도 반드시 쉬라는 거예요. 이집트와 가나안 사람들, 이집트도 가나안도 똑같이 생각했어요. 뭐라고요? 쉬면 죽는다. 쉴 수 없다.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말씀하세요? 쉬어도 된다. 쉬어야 진짜 산다. 네 인생 내가 책임진다. 그러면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느냐? 삼 절 한번 계속 봐보세요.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하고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거룩한 모임은 무엇일까요? 쉽게 이야기하면 공예배입니다. 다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라는 거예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인식하라는 겁니다. 어떤 하나님을 인식해야 될까요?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임을, 더 나아가 내가 창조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주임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높이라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을 다스리고 인도하는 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이심을 이 거룩한 모임을 통해서, 곧 예배를 통해서 함께 인식하고 함께 기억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의 기능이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안식일이 모든 유대인들의 삶의 한가운데 핵심에 자리하고 있었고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잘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하는 것은 바로 이 안식일을 잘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하는 것으로 판명되기도 했어요. 바로 그 안식일을 중심으로 이제 첫 번째 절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사 절과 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정하여 놓은 때를 따라 너희가 거룩한 모임을 열고 주 앞에서 지켜야 할 절기들은 다음과 같다. 첫째 달 열나흔 날 해질 무렵에는 주의 유월절을 지켜야 하고. 아멘. 유대인들의 역사에 길이 남을 명절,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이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이 무슨 날입니까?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잡아서 이 문설주, 문설주 위 옆으로 발라놓으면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천사가 죽음을 넘어가게 될 것이라 하여서 유월, 곧 Passover이라는 이름이 생긴 겁니다. 이날이 얼마나 유대인들에게 중요했던지 유대력으로 새해의 시작이 바로 이 유월절을 기준으로 새롭게 재편성되기도 했어요. 이 유월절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한 가지를 기념하고 한 가지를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한 가지를 기념하고 한 가지를 기다리기 시작하는데요. 무엇을 기념했을까요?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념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언젠가 그들을 위해 오실 진짜 하나님의 어린 양, 곧 그들의 메시아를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침례 요한이 요단강가에서 예수님을 보았을 때 외쳤던 외마디 비명 같던 한마디 이제 기억하시죠? 보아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결국 유월절 어린 양은 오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하나님의 지혜요 사랑의 상징과도 같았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유, 유대인들이 반드시 지켜야 했던 첫 번째 절기 유월절이었고요. 두 번째로 유대인들은 유월절과 연결하여 무교절을 지켜야 했는데요. 육 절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같은 달 보름에는 주의 무교절을 지켜야 하는데 이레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하고 첫날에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을 돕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떠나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갈 때 그들은 매우 급하고 빨리 짐을 챙겨 떠나야 했습니다. 얼마나 급했던지 이 누룩을 넣지 않고 빨리 짐을 챙겨 떠나야 했어요. 보통 빵을 구울 때는 이 누룩, 이스트를 넣어서 반죽을 부풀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워낙 급하게 떠나야 하다 보니까 이 누룩을 넣지 않고 떠났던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때를 기억하면서 유월절에 이어 일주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으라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성경에서 이 누룩은 매우 흔히 죄를 뜻하는 상징으로 쓰입니다. 이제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익숙하게 섬겼던 이 모든 우상들, 그리고 알게 모르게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고 있었던 그 땅의 풍속과 문화를 버려야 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믿으며 하나님만 따르는 백성이 되어야 했던 겁니다. 왜요? 그들을 진실로 사랑하시고 지키시며 진짜 사람으로 회복시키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믿는 거, 이거 쉽지 않은 일이에요. 알게 모르게 새로운 누룩, 곧 가나안의 풍습, 죄, 문화, 우상들이 그들의 마음과 영혼 속에 파고들기 시작했을 겁니다. 무교절이 닥쳐서 누룩을 제외한 빵을 먹을 때마다 그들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인식하는 일을 했어요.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내 안에 틈타 있는 새로운 죄들을 거룩한 모임을 통해 회개하고 그들 안에서 제거해 나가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이 무교절을 지켜라 말씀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빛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어린 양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죄에 얽매여 살 필요가 없어요. 죄에서 떠나서, 이집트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약속의 땅으로 갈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생겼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이토록 놀랍고 아름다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자주 생각하셔야 됩니다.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너무나 아름답고 위대하신 나의 구주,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자주, 더 많이 생각하고 바라보며 그분께로 더 가까이, 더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내 안에 나도 모르게 틈타 있는 이 세상의 찢기 같은 죄들, 누룩과 같이 내 생각과 영혼과 마음에 퍼져가는 죄들을 알뜰히 살뜰히 하나님께 고백함으로 우리 안에서 죄의 누룩을 제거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이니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요 우리 안에 죄의 누룩을 제거하시는 구세주인 이 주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날마다 더 성실하게 나가셔서 죄의 누룩을 벗어 던지고 자유롭게 충만하게 풍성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죽음의 노예에서 건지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사실이 우리 마음을 뒤흔들고 새롭게 하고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넘치게 하여 주십시오. 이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이번 한 주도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